자, 바로 2부 시작하겠습니다. 유튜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자, 야, 옷 좀 안 입은 사람도 옷 좀 챙겨줘라.
맞아요. 아 진짜.
철이라도 줄까요? 철?
철갑옷이라도 입히자.
아니, 철?
철 갑옷 두 개?
철?
아, 유타 내가 네 옷 줄게. 일로 와봐.
오케이. 아, 하여간 철 따위로 만족 못하죠. 뭐야?
주지 말자 저분.
신어봐. 아, 일단 신어봐. 일단 신어봐.
여기.
오케이.
아, 유타 나도 줄게. 여기.
여기.
야.
유타 빨리 입어봐.
아, 좋아, 멋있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 이 패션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예, 이 모자, 이 연변에 있던 컨테이너 박스에 생활하던 <laughs> 김노숙자 씨가
<laughs> 아니,
김노숙자.
김노숙자 씨가 에어컨 박스를 뜯어서 만든.
아니,
<laughs>
<laughs>
이런 걸 전문용어로 꽃거지라고 하죠.
아, 아주 빛납니다. 한번 워킹 한번 해보시죠. 자신 있는 남자의.
아니, 자신 있는 남자의 워킹입니까?
자, 한번 돌아보시죠. 워킹 한번 싹 돌아주세요.
빙그르르.
개맛없어. 개맛없어. 개맛없어.
정말 멋없나요?
예, 멋없습니다.
네?
그러면 죽여서 뺏어야겠구만.
뭐야?
하이님.
아, 기다려봐. 나 빠졌어.
나도 빠졌.
대리서도 없으신 분?
아,
아니.
아, 1다시네요? 아니, 잠시만요. 1다시네요?
어우, 15다시네요?
<laughs> 한 번만 살려주세요.
<laughs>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이고, 왜 아까 서워라 왜?
그 데미지 몇이에요?
요거요.
응? 오! 많이 깼다.
우리가 놀고 있을 때 깼어.
이 통나무로 배를 겉에를 꾸미고 안쪽에다가 목재로 꾸미자. 참나무 목재로 안쪽을 꾸미고 아카시아 나무 통나무 저거 가공 안 한 걸로 겉에 테두리를 해서 고잉 사피 메리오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양을 잡아야 되는데 앞에 그 양머리 만들려면은
양이
양머리 다실 겁니까?
없는데?
양이 없네. 여기 양이 증발했어.
양 말고 소 있는데 소머리 안 됩니까?
소머리국밥. 아, 이게 아니라.
여기 있습니다.
<laughs> 유타 세우고 돼지머리 어떻습니까?
소머리.
철괴 두 개 있으신
고사 지냅니까? <laughs>
돼지는
<laughs>
안되겠다. 제가 님들 사실 그 부두술사인 거 아시죠?
아, 예?
와!
<laughs>
어서 양털을 모아라!
아니, 이분 부두술 배우시더니.
사인은 양을 뿌려라.
됐다. 이제 양털이 좀 충분하겠죠? 아, 잠깐, 어린 양은 건드리지 마! 하면서 죽이기.
아.
게이득. 자, 일단은 여러분들 바로 배 일단 재료 다 들고 와봐. 바닷가로 가서 만들자 이제.
오케이.
좋아. 심연을 이렇게, 아! 또 빠졌어. <laughs>
아니 잠깐만, 여기 웬 함정이 있어?
여기 어디야?
아, 오늘 몇 번 빠지는 거야. 아, 예. 됐어.
자, 갑시다.
해.
좋아.
BJ 버리고 가기. 개꿀.
아니,
빠르잖아.
유타님.
예?
아니, 인성 진짜.
실망입니다, 진짜. 와. 유타님,
지렸다.
아니 <laughs> 저보다 앞서가시던 분들이.
제가 뭐 그렇게 안 봤는데, 아, 이게 아니잖아.
아.
일단 유타님 뭐 알겠습니다. 그쪽에 그 진정한 마음 이해했습니다. 저를 버리고 가는.
자, 유타님, 저, 아.
아니 <laughs> 이분들 진짜 몰아가기 봐.
자, 일단 아침 만들고, 자, 갑시다. 아, 이게 아니잖아, 자꾸. 빨리, 자, 만듭시다. 빨리 만드세요.
왜?
자, 재료를 일단 바닥에 다 깔아봅시다. 아주 많아. 조약돌도 있고.
오.
아주 많아.
조약돌을 가공하는 게 나을라나? 좋았어.
여기, 여기. 오.
와, 개 많다.
오. 여기, 여기.
왜 이렇게 뭐 쓰레기 버리는 것 같은데, 저 형? <laughs> 아니요.
여기, 여기.
아니.
재료를 뭐라니까 쓰레기 버리고 있어. Redstone 조각은 뭐야?
Redstone. 꼭, 꼭 필요하죠. 이거 데코레이션에 딱 필요한 겁니다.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데코레이션. 아, 이게 아니잖아.
아, 사이님?
아,
예?
사이님 이것도 있습니다.
아, 그만 버려봐요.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소고기.
됐다, 됐다.
그리고 이것도 뭔지 모르겠지만 얻었어요.
조합 박스.
어,
아, 여러분들, 일단은 틀을 잡아야 되는데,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 갖다 버리고. Redstone 블럭 6개 나왔다.
오. 아, 나 5개 있어. 나 지금 5개.
아, 블럭?
어.
이쁘겠는데 좀 약간 꾸미자. 일단 테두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물 위에다 만들어야 되지.
잠깐,
왜?
나 금블럭 좀 만들고 올게.
오케이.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 선박장을 좀 만들게요.
네.
Yes.
자, 이런 식으로 선박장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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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 정도면 되겠다. 여기다 만들어야지. 자, 어떻게 만들어야 되죠? 네모난 배를 만들어야 됩니까? 아니면은 좀 약간 둥글 넓적한 게 타원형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근데 이거 테두리 만들려면 참나무로 하려 했더니 안 되겠네.
동굴 넓적한 거.
아카시아로 해야 되겠구만. 자, 만들어 주시죠. <laughs> 자,
<laughs>
응?
저는 테두리 잡기의 장인이 아니고 저는 통솔의 장인이기 때문에, 자, 갑시다.
사이님?
<laughs> 예?
아, 이거나 받으시지.
양털 좋았어. 내가 그 메인을 대미를 장식할 나는 그 메리의 그 얼굴을 좀 만들어 주겠어.
응, 나도 양털.
자, 갑시다. 자, 선두주자로서 켄지님께서 지금 만들고 있죠? 이게 뭐죠? 약간 나무가 눕지 않았나요? <laughs>
기분 다, 기분 다.
그런가요?
나무가 좀 서야 될 텐데.
아, 이래야 이제 물의 결을 따라서 이제.
아,
물의 결은 적인 것 같은데요?
어,
아, 그래요?
켄지님?
<laughs> 좀
아,
아니 이분
이상한데?
괜찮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딱 하면 돼. 아,
조성공을 안 되겠네.
아,
프랑키 구하자 안 되겠다.
아니.
프랑키.
아, 뭐야 이게 왜 이래 이게 모양들이.
우리
<laughs>
건축팀장이신 이분 하시죠, 이분 건축팀장이신
슈퍼!
오케이, 오케이.
부 건축팀장 있잖아요, 여기.
건축 팀장한테 맡겨.
여기 있으시네.
부 건축팀장.
자,
<laughs>
저기요?
빨리 합시다.
빨리 하죠.
아 잠시만요. 일단 나무를 좀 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무.
이거 뭐 릴레이 집짓기입니까? <laughs>
<laughs>
자, 빨리빨리 빨리빨리.
나무 색깔이 좀 그렇구만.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일단 잠자코 보십시오.
무지개 떡이야? 뭐야 이거?
아니 근데 무슨 생각으로 바닥을 이걸 깐, 지금
무지개 떡이래.
아이고, 아이고. 아, 아니, 죄송합니다.
이거 무슨 생각으로 바닥을 이렇게 깐 거야? 어?
아니, 이게 뭐죠?
잠시만요. 제가 생각이 있습니다.
바닥은 목재를 쓰라니까? 이 사람들 뭐 하는 겁니까 지금?
퇴장.
예?
해장했다.
선두주자 누구야? 아니 이 사람이 지금 이제 아니 바닥을
아, 누구야?
아,
깔고 있어 이 사람은. 안 되겠네. 일단 이거 다 부셔요.
오케이.
부싯 부싯.
따따따.
자, 빨리빨리 부십시다. 자.
에헴, 빨랑빨랑 일 안 하나?
아이.
아,
아, 내놔봐요, 내놔봐요. 내놔봐, 내놔봐, 내놔봐.
예.
아, 진짜 이 사람들.
아니, 진정한 건축 장인 나오십니까?
아니요, 그냥 만들 건데요.
요이. 어?
아니, 뭐라고요?
<laughs>
건축장인이 뭐예요? 그냥 만들면 되죠. 여러분들이 너무 건축을 못하니까 제가 만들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아, 여기 사장님?
왜요?
여기 돼지 물고기 있는데요?
어?
어, 먹이 주자. <laughs> 어, 날아다녀. <laughs> 날친가 봐. <laughs>
날치네.
1, 2. 좋아. 이렇게 큼지막하게 만들 필요도 없어. 찹찹찹. 아니 배가 힘듭니까 님들? 겁나 쉬운 걸 가지고 진짜.
뒤에 부스터도 달아주죠, 부스터.
오케이 오케이.
부스터? 달아드리겠습니다.
뭐해? 됐어.
도움입니다. 도움이.
틀은 잡혔다. 자, 이제 나머지 님들이 꾸미세요. 제가 자재 뿌릴 테니까 저는 고잉 그 앞에 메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왜 근데 더 없나요?
없는데요?
우리 부스터 말로 하죠, 말.
야야야, 저거 목재 좀 줘봐 조금만. 오케이, 잠깐만.
말 뒤에다가 걸어놓죠.
오케이. 아, 됐어. 이제 남은 거 갖다 써요. 자, 뿅.
아,
거길 돌멩이로 하자고요?
왜요?
양털 어디다 놨지?
밑바닥
양털 많이 가진 사람.
여기요.
아니 바닥 목재를 까셔야 된다니까요 이 사람아.
아니,
그니까요.
아니, 목재로 깔아야죠. 하여간.
아이 진짜 왜
아이.
아니, 유타님.
그러십니까 님들. 오늘 왜 이래요?
아니, 진짜 희망이요.
어, 여기 물 왜 이래?
응?
아,
아,
메리 얼굴 갑니다. 아, 갈색 양털 없나요? 하나 더? 아, 갈색 양털 3개 있으신 분?
없어요.
아, 찾아오죠.
아니요, 저한테 있어요.
아, <laughs> 아, 그렇군요.
네, 여기 오른쪽에 아이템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꺼내가라 쓰라고.
아, 그래요? 이분 부자시네.
네, 사실 부자입니다.
부르주아. 어.
야,
에헴.
자,
됐어.
여기 위에 울타리 같은 거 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아니, 울타리는 칠 필요가 없어요.
울타리는 일단 이걸 치고 쳐야 되지 않습니까?
아, 좋아. 메리가 거의 완성돼가고 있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검은 색깔.
아, 아이고. 아니, 유타님.
아,
석탄 블럭도 있나요? 그쵸? 석탄 블럭 있죠.
있을걸요?
있나? 그런 게?
있어. 석탄 블럭
있어요.
있지 않을까요?
내가 알기로는 있어.
그리고 금 가진 사람.
있다, 있다, 있다. 검은 색깔.
아니, 히든이 말 끌고 왔어!
자, 울타리, 울타리 여기 부스터. 우리의 부스터다. 우리의
양털이 없으니까.
야, 이게 마차야?
추진력을.
<laughs>
<laughs> 아, 여기 뒷구멍에, 야, 이거 어디야?
이게
이거 뒷배 그래. 여기다가 울타리를 하나 놓죠. 아니, 아,
얼굴이 완성이 안 될 것 같은데요, 님들?
예?
<laughs> 이게 뭐야?
아,
울타리, 울타리.
이거 강아지 아닙니까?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왜요?
아니, 이거 그거 아닌가요? 루치 비둘기 아닌가요, 이거?
아, 루치 비둘기예요?
이거 뭔가 잘못 보면 외식고기 같은데.
그런가?
응, 외식고기래.
어쩔 수 없지. 여기까지가 한계입니다. 저희는 자재가 부족해요.
금 있으신 분.
소댐.
뭐 말 어디 갔어?
눈을 어떻게 표현해요? 눈 여기 뭐 블럭에다가 점박이 박을,
버튼?
버튼? 버튼도 좀 약간 그렇긴 한데.
어, 나 납치된다.
아, 근데 딱히 뭐 이게 표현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버튼이 좋을까요, 여러분들? 그나
워크숍 블록 달아놓고 색칠하죠.
아, 아니야, 됐어.
<laughs> 아니.
그거 거기까지는 갈 필요 없습니다.
<laughs>
뭐, 야, 버튼이라 했나요 방금?
버튼.
뭐야?
돌 버튼이 나올라나?
아, 끈 어디 갔지? 끈?
돌 버튼 조약돌 만들 수 있는 거지. 이렇게인가? 뭐야, 조약돌 그냥 올려놓으면 돌 버튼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오죠? 아, 뭐야.
그냥 돌인가?
어? 돌 총알이 나왔어.
어?
<laughs>
아,
오.
총알이 왜 나와?
아, 구운 돌! 아, 구운 돌이 필요하구나. 오케이. 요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여러분들, 님들 없으면 어떻게 할 뻔했습니까? 아, 요즘은 이상해졌는데? <laughs> 여러분들 이런 걸 원하신 거예요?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아,
아, 이게 더 괜찮네.
아,
아, 그런가? 아, 입 없애는 게 낫네. 아, 됐어.
형 그냥 식객으로 해.
우리 뒤에 부스터 달았어요.
<laughs>
오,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점점 개가 되는데요?
뭔 소리야!
<laughs>
아니에요. 이뻐요, 이뻐.
누가 봐도 고인인데.
고잉, 고잉, 사피메리오. 아니, <laughs> 여기다가 당나귀를 왜.
아, 여기 우리의 부스터라고요. 이거 우리 추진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줘. 우리 소중한.
야, 꾸두뻥 만들어, 꾸두뻥?
<laughs>
꾸두뻥 만들자.
저 이제 금과 다이아 보석들로 데코레이션을 하자.
오케이, 오케이.
끈 어디 갔어? 아닌가? 있나?
빨리 빨리 금을 줘.
끈 사라졌다.
됐어.
끄.
야, 이래봬도 이 작은 배에 있을 건 다 있네. <laughs>
있을 건 다 있어.
야.
안돼, 끈. 아, 도망친다, 쟤.
자, 됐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 루피 배에 있는 그
자, 금, 금, 금. 금, 금.
끈, 끈.
오렌지 나무가 없을 수가 없지.
야, 있어야지, 이거.
자, 나무. 자, 여기 오렌지 나무를 하나 세우고.
이참에 2층으로 만드시죠?
에?
아니.
아, 울타리를.
와, 나무다.
됐다. 끝.
오, 엄청나다.
<laughs> 좀
하하하.
엄청나다.
오렌지가 아직 안 열렸지만 귤이었던가?
언젠간 나와 이거. 됐어, 됐어. 자, 이제 이 정도면 되나?
머리가
예, 금으로 데코레이션 좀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뭐 의자 달고 해.
이제 내가 데코레이션을 하겠어. 일단 우리 배 가보 이 다이아블럭
<laughs>
이걸 어디다가 놓을까?
근데 이렇게 하면 앞이 보일까?
<laughs>
이렇게 하면 우리가 조종할 때 앞이 보일까?
여기에다가 키 달아놓으면 되잖아. 여기다가 키 달아놓으면 되잖아.
키를 여기다 달면 되지 형.
아, 여기다가?
여기다 달고 하면 되겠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해봐. 돛, 아, 돛도 필요해. 돛. 아, 돛 저번에 내가 만들었던 거대로 좀 약간 그렇게 만들어야겠다. 좋았어. 그 혹시 뭐 약간 흰블럭 같은 거 가지고 있는 사람 없죠?
네.
아, 뭐로 만들지? 돛을 뭐로 만들어야 되냐? 돛 나무로 써야 되지 않나? 어찌됐건.
나무로 써야지.
울타리를 이렇게 딱딱딱딱 이어가지고 타다다다 타죠.
아, 오,
이 정도면 되나요? 높이?
안돼.
의자도 설치해야 된다.
의자 양쪽으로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이 정도면 되나요?
더 높아야 할 것 같은데.
아니,
아, 더 높아야죠.
안돼, 안돼. 아, 됐어요.
이 정도면 됐죠.
아, 더 높아야 됩니다.
우리 선장님이요.
됐어?
아니, 자꾸 왜 말은 여기 있는 거야?
에이, 말 우리의 친구예요.
뭐야 이거? 초파야?
관제탑, 관제탑, 관제탑.
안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친구, 친구.
야, 이거 말이야, 초파야.
아, 저 봐.
아, 비켜 임마.
앙!
<laughs>
말이 떨어진다.
관제탑이다.
올.
말 떨어졌어.
한층 더 쌓, 아니, 한층이래. 저거 밑에서 봐야겠다.
아, 안돼.
됐어, 됐어, 됐어.
아니, 말은 우리 그거야, 초파.
에? 블럭이 너무 무거우면 바다에 빠진다고요? 에이, 그럴 설마요.
배가 침몰한다. 아이, 그러지
에이,
아니요,
아, 설마.
마세요.
지금 모드를,
설마.
설마 그렇게 고퀄로 만들 리가 없어.
맞아, 모드를, 에? 너무,
뭐 그렇게 무거운 거 별로 다 뭐 나무고 양털이고.
맞아. 우리가 뭐 크게 는 것도 없는디 뭐. 안 그렇습니까?
맞아, 맞아.
야, 이 말 때문에 지금 떨어지게 생겼어 지금.
맞아, 말 중량이 진짜 실제 무게가 몇인디.
아니, 말을 왜 자꾸 넣는 거예요? 야, 빨랑 저 말고기 먹자, 우리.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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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맛있겠네요.
풍선이 있어야 된다고요?
풍선하면 날라가는 거야.
아, 그래?
제가 우리 하늘성 가나요?
<laughs> 갑자기 판타지 모드 찍을라 해.
<laughs> 하늘성 가서 에네를.
됐다.
어?
됐어.
아, 야, 말 여기 놓고 말.
<laughs> 또 어때?
네, 안돼, 말, 말, 안돼, 안돼.
<laughs> 이게 뭐야?
아니, 말아. 말에 너의 자리 만들어줄게. 빨리 말 여기다 놓아봐.
말, 말, 말.
이거 탑승감 죽이는데요?
야, 말 여기다 둬봐, 말.
아,
돛이 왜 이렇게 생겼지?
아,
너무 무거운 풍선 있어야 된다고? 아, 그럼 풍선을 하나 달지 뭐.
좋아, 좋아. 아, 아, 아!
야, 뭐야, 말 죽었어.
아, 죽었어!
아, 진짜 이분들 인성보소.
아, 저 인성 진짜.
와.
우리의 초파는 새로 태어납니다.
아?
초파가 아니네? 그래, 초파 2호야, 넌.
뭐야 이게.
자, 여러분들 일단은 모의 테스트로 한번 출항해 봅시다.
빨리, 빨리, 빨리 있겠다, 봐.
자, 일단 자, 자리들 앉으시고요.
오케이, 자리 앉으세요.
자, 출발해 주세요.
네?
아니, 앉을 수 없는데요?
자,
안 앉아지는데.
안 앉아지는데요?
빨리. 자, 에?
아, 자, 기다려봐요.
기다려 보셔요. 그거.
기다려봐요, 이분들아.
그 배를 조절할 수 있는 건 우리 조타수 희망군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남이 역할.
아, 돌 떼야지. 이 돌 떼면 되나요? 됐다. 배 띄었어 딱.
에헴.
야, 잠깐만.
갑시다.
사진 한 컷만 찍읍시다. 나오세요, 다들.
잠시만요.
너무 멋있는데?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이거? 뭐 하세요, 희망님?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비키세요. 사진 찍겠습니다.
아,
자, 비키세요, 비키세요. 다 나가세요, 나가세요. 자, 갑니다.
저 말은 꼭 저렇게 넣어야 돼?
제 말은, 말은.
아, 말은 뭐 어쩔 수 없죠. 자, 갑시다. 자, 아, 비켜요. 님 뭐예요, 저기.
아, 네. <laughs>
자, 갑니다. 3, 2, 1. 고잉 4PO 제작 기념 김치. 아, 비키세요. 오른쪽. <laughs> 됐어. 사진 찍었어요.
<laughs> 뭐 날파리 때 마냥 모이냐.
고고고.
자, 1차, 예, 테스트 갑니다.
에헴. 아,
자, 액트 1. 자, 출항 준비. 자, 준비해 주시죠. 자, 긴박한 부금을 딱.
어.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이상한 소리 내지 마세요. 빨리 갑시다. <laughs>
아니, 빡치네. 분위기 좀 냅시다.
아니, 그런 거는 말이죠. 좀 이따가, 어? 자,
아야, 갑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출항합시다. 정작 선장은 안 탔다고 한다.
슉!
뭐야, 아무도, 뭐야, 안 앉아줘.
고고고고.
우와, 나 뭐야?
아!
뭐야?
뭐야?
간다! 오!
뭐야, 나 합체됐어, 갑자기.
탔다, 탔다.
뭐야, 뭐야, 뭐야.
어, 움직여봐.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봐.
우와!
가는데, 가는데, 가는데!
아!
잠깐만, 날 데리고 가지 말아줘.
가는데, 근데 옆에 뭐야?
아?
야, 옆에, 옆에. 아, 뭐야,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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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배가 부서지고 있어.
<laughs> 왜 자네들이?
어?
왜 배가 부서지지? 야, 어쨌든 가긴 간다. 야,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와!
됐어, 얘들아.
다시 돌아와!
<laughs> 출발하자.
뭐야?
우리의 몸을. <laughs>
뭐야, 배 어디 갔어? 배 안 보이는데?
이거 배 지금 기울어지고 있어!
배가 안 보여, 우리는. 배가 빨리 와. 아, 여기 있다. 오, 야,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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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상당히 멋있어. 야, 멋있네, 멋있네. 여러분들,
아, 왜 여기 타지냐?
안녕!
이 정도면은 멋있지 않아요? 이 정도면, 이 정도로 출발합시다, 여러분들. 어차피, 예, 저희 그 저거 만든 이유가 그 썸네일 사진 쓰려고 한 거거든요. <laughs> 자, 갑니다, 갑니다.
아, 여러분들.
자, 탑시다, 탑시다.
아니, 여기 타지 마세요, 히든님.
아니, 저 계속 여기 타져요.
오,
됐다, 됐다.
나 다른 데 안 타죠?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뭐야? 아니, 이게 막 뚫려, 뚫려.
아니, 볼 수가 없어.
어떻게 타야 되죠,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의자 클릭해야 돼, 의자.
의자 보고, 의자 보고.
오케이, 됐다.
아니, 다른 의자 클릭하세요.
아니 나 됐다 됐다.
<laughs> 아, 그냥 갑시다.
아, 의자 클릭하시고요.
아니, 그냥 갑시다.
아니, 사이님.
에?
아니,
왜 나 슈퍼맨 자세로 타고 있냐?
몰라, 빨리 갑시다.
야, 너 또 꼈어, 거기.
<laughs> 한 명이 뭐야?
<laughs>
탔습니다. 자, 희망,
서울아, 빨리 와.
됐다.
희망, <laughs> 봐, 이거 무슨 배라고요?
사이, 아이, 고잉 사피 메리오.
아, 자, 고잉 사피메리오의 출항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아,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laughs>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예, 뭐 빼내 빼내 괜찮아요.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바로 긴박하게 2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빼내야 돼.
3부로 갑시다. 뿅.
어!
야.
뿅.